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한 살씩 더 먹었네. 아, 정말 대박이다. 어, 삭발 빨리 부탁합니다. 일단은 아, 제가 그동안 일단 머리를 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조용히 살아야겠다. 어, 일단은 자숙도 하고 조용히 살자는 의미에서 하지 않았어요. 이게 가장 큽니다. 뭐 내가 뭐 잘생기고 싶다 이거는 거짓말이고 웃기려고 그냥 입방정 장난친 거고. 근데 이제는 해도 지났고 이십이 년이 찾아왔기 때문에 움츠리지 말고 어깨 쫙 펴고, 어, 다시 한번 부활! 이거를 할까 이 생각이에요. 와, 이 머리카락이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아, 머리 기르기 엄청 힘든데. 음, 아, 왜 이렇게 오리 닮았냐? 여러분들, 나, 뭐, 나 동물 뭐 닮았어요? 왜 이렇게 오리 닮았지? 음. 음. 아, 네, 아, 나 원래 문어였지? 아, 원래 문어였는데 까먹고 있었네. 아, <laughs> 아, 일단은 떡국 하나 먹자! 일단 팬분들 떡국은요 오래 걸리면 안 되니까 엄마가 좀 이렇게 저렇게 좀 해주셔가지고 이거 냄비에 올린 다음에 하면 끝나요. 자, 일단은 떡국 먹어야지. 예, 파 찢어서 넣고요. 왔다. 늙어서 밀으면 안 이뻐. 니 맘대로 해라. 제가 늙었다는 겁니까? 팬분들, 제가 늙었나요? 아니거든요. 안 늙었거든요. 근데 나 머리 밀어도 안 웃길 것 같아. 잘생겨서. 잘생겼어. 예?
잘생김이 뜻을 모르는 거야? 막말하네. 네 유튜브 중에 머리 긴 거만 안 봐.
그래서 조회수가 안 나, 왔나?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엄마가 다시다를 많이 넣었어. 어, 엄마가 다시다를 많이 넣었어. 아, 추워. 장작 좀 더 넣을게요. 아, 무릎이 시려. 어우. <clears throat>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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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었네. 키읔 키읔 무릎도 시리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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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야! 야외니까 무릎이 당연히 시려운 거야.
천천히 드세요. 빨리 먹으면 체해요. 히읗 히읗. 아침 텐트 못 치는 거 이응 지읒.
아, 나 안 먹어! 떡국 안 먹으면 되지. 안 먹으면 아예 안 먹지.
눈 이쁘게 뜨고 잘해라. 아봉풍 시작하기 전에 승질 죽이고.
알겠습니다.
윽박님 삼십 대예요. 이십 대 소화력 아니니까 빨리 먹으면 소화 안 되니까 천천히 먹어요. 미안한데 나는 안 시려워. 무릎 히읗 히읗. 무릎이 시린 거랑 무릎이 추운 거랑 구분할 줄은 알아?
아, 배부르다. 이제 결정의 시간이 왔네요, 팬분들. 김윽박의 삭발. 아, 자, 기분 좋게 한번 밀어야지. <laughs> 작동되는지. 아! 어, 작동이 너무 잘 되는데. 팬분들, 작년에 저의 큰 사랑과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십이 년 호랑이 짠! 여기 호랑이 보이시죠? 짬타이거라고 맨날 놀리는 그 호랑이, 호랑이 해가 찾아왔기 때문에 오늘은 맛깔나게 한번 완삭! 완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으로 윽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윽박이 완삭 가서 김명준이 아니고 윽박이로 방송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이제 삭발 한번 가자. 쓰리, 투, 원, 가자! 별풍선 빼고 모조리 씹어줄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일단은 밀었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가자! 와우, 그래도 잘생겼네. 이야, 잘생겼어요. 이쁜데?
그대로 할까 그냥 키읔 키읔 키읔.
아, 이대로 살자고? 어, 어, 나도 이대로 살고.
가이비님이 별풍선.
야, 시간 어떠냐? 자, 팬분들 한번 더 밀어보겠습니다. 우와, 화끈하네. 우와, 역시 윽박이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윽박이가 돌아오고 있어. 이게 나지. 어. 와, 그냥 와갖고 살발하네, 이 새끼 이거. 어? 오케이, 일단 여기는 밀게요. 오, 오, 흑태시기가 돌아왔다. 반갑습니다. 아! 차가워.
빵 굽는 지니님이 별풍선 다섯 개.
아하! 예! 이제 윽순이 다 떠났다. 나 이제 형들밖에 없다요. 우리 누나들 떠나지 마세요. 누나들 안 떠날 거지? 우리 윽순이들 가지마! 가지 말라고 이 바보들아. 윽순이들아 가지마.
더 이쁘다 키읔 키읔.
예? 더 이쁘다고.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별표 경호원 별표님이 별풍선.
빅스비 사용을 Hi 빅스비라고 말하면 빅스비 사용을 환영합니다.
아이 노래! 아 빅스비! 야! 아 존나 추워. 아, 씨발 잘생겼어. 어, 마트 잠깐 들어가서 콜라 하나 사오면서 직원분들 반응 한번 볼게요. 아, 나, 아, 야, 그래서 솔직히 개쪽팔린데. 어서 안녕하세요.
아니, 저 금세도 머리 잘랐어?
예? 한번 쓰담 해주세요, 선생님.
아유, 지금 자르고 왔어?
<laughs> 예, 지금 잘랐어요, 선생님.
멋져.
아, 역시 선생님이 멋쟁이를 알아보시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저 머리 어때요, 사장님? 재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저 머리 어때요? 예? 아름다운 배경과 그렇지 못한 피사체? 아하! 내 얼굴이 더 빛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